창고야? 눈뽕. 오, flare gun? 요건 nice. 아직 일 페이지이기 때문에 여유 있어요. 여섯 뽑자.
Five minutes later.
아, 편한스. 아, 편한스. 장전해, 장전해. 장전해, 장전해. 어디 이거 뺏으려고 와. 어제 다은이 재우다가 같이 잠들어 버렸어요. 일어나니까 열두 시더라고. <laughs> 아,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재우다가 잠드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그지, 이게, 자, 아빠들은 다 알 거야, 이거. 킹룰이야, 킹룰. 낮잠 잘 때 진짜 같이 많이 잠들거든요? 그러면 이제 자고 있으면은 마누님이 와가지고 사진 찍지, 막. 개판으로 자고 있어요, 막. 둘 다 목, 목 막 꺾여가지고. 보통은 저쪽 완전 뺑 돌아가지고 맨 뒤에서부터 운영을 하진 않지. 근데 이게 맨 뒤에서부터 운영하면 편하긴 편하거든요? 아, 잘못 만났다, 이거. 쟤는 왜 또 석궁 들고 있어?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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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야, 너도 와봐, 오토바이야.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오! 오, 무서워, 무서워.
잠깐, 이거 벡터 버려야 돼? 구탄 없니? 아, 구탄 없어. 아, 벡터 버리기 싫은데? 하, 벡터, 벡터 버려. 어쩔 수 없다.
어디가? 네 팀 버려! 네 팀 버려!
아, 오늘 딱 벡터 삘이었는데, 근데. 벡터 너무 잘 맞았는데. 아, 내 진짜 그냥 비알디엔 끌고 저기 갔으면은. 아, 이거 살짝 돌아가자. 이쪽 뒷라인은 좀 위험하긴 위험해요. 집이 좀 다 잘 보이는 각도라서. 여기 뒤에는 없지. 오씨, 깜짝아. 오! 여기 뒤에 없지 않을까 했는데 집 앞에 있고. 툭툭이. 여기 교란수류탄. 와, 자기장 완전 제가 깜풍에 내렸거든요? 여기서 여기까지 왔어, 나 지금. 완전 뺑 돌아야 되네? 집 쪽에 있는 친구가 나만 안 보면 되는데? 여기는 따개비 있을 수 있어요. 여기서부턴 잘해야 돼. 왠지 치코리타 있을 각인데? 뒤에 보급 떨어지고요. 이거요, 사이드라인 다 봐줘야 돼요. 완전 클리어 시켜야 돼. 없는 것 같긴 해. 오, 저기 있네? 깔끔? 저기 있네. 오, 삼뚝 감사? 어, 답이네? 답스. 답스 써줘야지.
잠깐만, 왜? 몸샷 한 대? 앞라인에 다 있을 거예요, 이제. 내 쪽 라인에 없, 내 쪽 라인은 거의 클리어하다고 보면 돼. 일 평집 있을 삘이다, 이거. 와, 이 자기장 뭔데, 이거. 자기장 운도 진짜 지질이 없지. 일 대일. 뒤에. 응? <laughs> 어잉?